Unit seven. Sweet Scents. Reading B. The Power of Perfume.
예, 칠과 두 번째 perfume이라는 말은 향수란 뜻이니까 향수의 힘이라는 제목으로 두 번째 과를 합니다. 앞에 향수병이 이쁜 게 있고요. 이제 옆에 조그만 걸 보면 To sell perfumes, 향수를 팔기 위해서 companies often try to connect the product with the ideas of wealth. 회사들은 product와 뒤에 있는 것을 연결하려고 합니다. 어떤 이미지를 연결하려고 하냐면 wealth, 부자, 스타일, 그 다음에 웰빙, 건강이라는 것을, 행복이라는 것을 상품과 연결지어서 팔려고 하시, 하는 것이죠.
A
Even the shape of bottle, 말 그대로 병의 bottle, shape, 모양 역시 carefully, 조심스럽게 considered, 고려되어서 in hope, 어떤 희망을 가지고 고려되냐면 customer, 고객들을 attract, 끌어당기는 희망을 가지고 하는 것입니다. 음, 네, 크게 문제가 없는 것 같고 여기로 넘어가서 하나씩 가볼게요. <clears throat>
Power of Perfume. A promise in a bottle. Perfume, says expert perfumer Sophia Groisman,
자, expert란 말은 저번에도 배웠던 것처럼 전문가입니다. 모르는 단어를 있다면 정리를 해봅시다.
is a promise in a bottle.
네, 병 안에 있는 bottle은 병이라는 뜻이니까 약속입니다. Promise는 약속이죠. That promise, 그 약속은
That promise might be reflected in a perfume's name.
reflect란 말은요, 뜻이 두 가지인데 첫 번째 뜻은 거울이 하는 일이죠. 반사. 두 번째 거는 반사가 되어서 나한테 돌아오는 것이므로 반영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mirror하고 비슷하게 쓸 수 있는데요. 말 그대로 앞에 있는 promise, 약속은 어디에 반영될 수 있냐면 perfume, 향수의 이름에 반영될 수 있는데 즉
Joy or pleasure, for
조, joy는 이제 즐거움이죠. enjoy라는 말하고 비슷한 것처럼 pleasure는 말 그대로 기쁨이니까 이런 것과 즉 향수의 이름과 그런 것이 반영되거나 연결될 수 있다는 얘기죠.
Example. Millions of dollars are spent on the marketing of a perfume.
자, 굉장히 많은 돈이 마케팅에 쓰이고 있습니다. 마케팅이라고 되면 마케팅은 거의 대부분 뭐 물건을 팔려고 하는 그런 전략이나 광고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so that이 나와 있죠. So that이 굉장히 중요한데 so that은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뜻입니다. 뭘 하기 위해서냐면
So that customers connect luxury,
첫 번째, 럭셔리 화려한 것, 매력이나
attraction, or a certain attitude
attitude는 태도란 뜻이므로 fragrance란 말은 저번에도 배웠다시피 좋은 냄새라는 뜻이므로 향기라고 해석하시면 되니까 향기에 대한 태도를 고객과 연결시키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합니다. 또는 마케팅 또는 광고를 합니다.
to a fragrance. Fragrances can have power over our thoughts
thought라는 말은 think의 명사이니까 우리의 생각, 우리의 사고와 emotion은 감정이라는 뜻이므로 우리 감정에 파워, 굉장히 큰 힘을 끼칩니다.
and emotions. Scientists believe memory and smell are closely connected in our brains,
메모리, 기억과 smell, 냄새가 closely, 밀접하게 connected, 연결되어 있다고 생각하는데 in our brain, 뇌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뭘 생각하냐면
and that certain aromas
아로마는 여기 나와 있는 냄새란 뜻이죠.
have the power to call up deep memories.
그래서 기억을 call up, 끌어당기고 다시 생각을 하는 힘이 있다는 얘기죠. 냄새가 그런 것을 할 수 있다라고 과학자들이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Perfume makers are especially aware of this
aware of는 인식하다라는 뜻이니까 이것을 잘 알고 있고
and use aromas that touch us deeply.
우리를 터치, 감동시키거나 deeply, 깊이 조금 변화시킬 수 있는 아로마, 냄새를 사용하곤 합니다. 자, 지금 파란색으로 밑줄 친 단어는 이따가 정리를 한번 다시 해볼게요.
In the perfume world,
Perfume world, 즉 향수 세계에서 에센스라는 말은 본질이란 뜻이니까 가장 냄새의 본질이 되는 기본적인 냄새를 가지고 또는 그냥 에센스라고 할게요.
가장 에센스가 되는 냄새를 가지고
An essence is a material with its own special aroma. Some are natural
어떤 것들은 natural, 자연에서 오는 냄새가 있을 수 있고 또 다른 것들은 어디서 오는 냄새냐면
and derived from flowers and plants, for
꽃에나 또는 플랜트, 식물에서 추출한 그런 냄새일 수도 있습니다.
example. Others are synthetic
자, synthetic이 되게 중요한 말이죠. 여기 설명이 있을까요? 어디 있죠? 어, 없잖아. 네, synthetic은 합성이란 뜻입니다. 한마디로 자연에서 온 게 아닌 것이죠.
copies of rare or difficult to obtain essences.
Rare는 희귀하고 difficult to obtain의 obtain은 얻다라는 뜻이니까 얻기 힘들고 갖기 힘든 그런 희귀한 에센스를 가지고 만들기도 합니다.
Perfume authority
Authority는 권위나 권한이란 뜻이기 때문에 이때는 아마 아까 나왔던 전문가라는 단어를 살짝 바꾼 말인 것 같아요. 전문가를 다른 말로 하면 권위자라고 쓸 수 있으니까 authority를 권위자 또는 전문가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향수 전문가인
Harry Fremont says a good fragrance is a balance between naturals and synthetics.
이 사람이 말하는 좋은 냄새란 밸런스, 균형을 갖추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naturals, 즉 자연적인 냄새와 synthetic, 합성의 냄새를 중간 정도를 잘 균형을 갖춘 것이 아니면 좋은 향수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Naturals give richness and roundness.
Natural, 즉 자연에 가까운 냄새는 richness, 풍부함, 부자란 뜻이니까 부자가 풍부한 거죠. Roundness, 약간 둥글둥글한 원만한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다면 한마디로 자극적이진 않은 것이죠. 반면에 합성 물질에 가까운 그런 냄새들은
Synthetics backbone and sparkle.
Backbone은 등뼈란 뜻이기 때문에 등뼈는 모든 것의 근간이 되니까 굉장히 강한 뿌리에 가까운 냄새를 가지고 있거나 sparkle이란 말은 막 튀다라는 뜻이니까 조금 튀는 그런 냄새죠. 그래서 자연스러운 냄새와 합성은 조금 자극적인 냄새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것을 비유적으로 등뼈와 sparkle이라고 한 거죠.
Hundreds of new perfumes are put on the market every year. Of these, few become successful.
자, few란 단어가 중요한데요. A가 없는 few는 거의 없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부정이죠. 그래서 해석을 할 때도 거의 <clears throat> 성공을 하지 못합니다.
It's a risky business.
리스크라는 말이 어, 위험 부담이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risky라고 하면 그렇게 어, 안전한 것이 아니고 위험한, 즉 돈을 잃을 수 있는, 망할 수 있는 사업입니다.
A company introducing a new scent
자, scent라는 단어 또 나와있죠. 여기 있는 전부 다 냄새란 뜻이고요.
can easily run through a budget of twenty million dollars.
예산인데요. Million이 백만이니까 이천만 달러 정도가 되죠. 이천만 달러를 한번 써보면요. 여기서 공을 세 개를 더하면 우리나라 돈이니까 이 정도의 돈을 어, 마케팅에 사용이 됩니다. 즉 회사가 어떤 새로운 상품을 만들고 소개를 할 때 드는 비용이 이 정도가 되니까 어마어마한 돈이죠.
Profits, however,
Profit이란 말은 돈을 버는 것이니까요. 이익은
can be very high.
굉장히 높을 수 있습니다.
One successful fragrance, C K one, from designer Calvin Klein,
캘빈 클라인에 만든 씨케이원이라는 아주 유명하고 잘 나가는, 잘 팔리는 그런 향수가 있는데
made two hundred fifty million dollars in its first year.
첫 번째 해만 바로 이 정도 돈을 벌었으니까 이, 여러분들이 또 상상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향수는 어떤 상품의 품질을 좌우하는 것이 뭐 다른 게 아니고 이미지이기 때문에 마케팅, 즉 광고에 굉장히 돈을 많이 쓰는데 그 이야기를 지금부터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Image and marketing. In a Paris perfume store, a building of shining stone, metal, and glass, famous perfumes are displayed
자, 이런 것들이 진열되고 가드란 말은 보디가드란 말 알죠?
and guarded
그래서 몸을 지킨다는 뜻이니까 이렇게 진열되고 보호가 됩니다.
like the works of art
Work of art는 통째로 예술 작품이라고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In the nearby Louvre Museum. Salespeople are dressed smartly in black, and each type of perfume is sold in a distinctively shaped bottle.
distinctive라는 말은 음, 구별되는, 두드러지는, 눈에 탁 띈단 말입니다. 특별한, 특별한 병에 담겨 있습니다.
In perfume sales, the emphasis
강조란 뜻인데요. 어디를 강조를 많이 하냐면
is on presentation at least as much as on the product.
프레젠테이션은 발표니까 상품 발표할 때 굉장히 많이 강조가 되고 product, 상품 강조를 하는 것만큼이나 발표할 때 그런 이미지에 신경을 되게 많이 쓰는 게 바로 향수 제품의 특징이라는 얘기입니다.
So, naturally, France's main competitor
자, competitor는 경쟁자죠.
in the global perfume market is the United States,
예, 꽃을 많이 파는 나라는 네덜란드였고 향수를 파니, 많이 파는 나라는 프랑스인 것 같은데 어, 꽃 사업에서 네덜란드 말고 다른 나라가 에콰도르였다면 이 향수 사업에서는 첫 번째가 프랑스고 두 번째가 아마 미국 정도가 되는 것 같습니다.
where image is all important. Celebrity
셀레브리티라는 말은 잘 나오는 말이죠. 연예인입니다.
branded scents fill the market, each preceded
네, precede란 말은 단어장에는 선행하다, 즉 미리 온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음, 셀레브리티 <clears throat> 연예인이 브랜드 만든 scent 냄새 또는 향수가 fill the market 시장을 채우게 되는데 어, precede란 말이 그 전에 오다란 뜻이니까 그 전에 뭐가 따라 나오냐면 flood 홍수처럼 넘치는 프린트 인쇄물 ad 광고와 and 그리고 티비에서 출연을 해서 어떻게 디자인 된 거냐면 hype라는 말은 호들갑스럽게 막 광고를 하는 것을 보고 hype라고 하거든요. 특히 언론에서 예, 그런 것을 조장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광고를 하게 됩니다.
By floods of print ads and T V appearances designed to create hype. Even sports celebrities, like baseball star Derek Jeter, are creating their own fragrance brands.
네, 스포츠 스타까지 향수를 만들고 있을 정도로 예, 굉장히 이미지가 중요한 상품이라는 얘기입니다.
It is easy to be confused
confused란 말은 혼동하다, 헷갈리다는 뜻이죠. 그때 음, 상어에 관련된 글을 읽을 때 첫 번째 단락에서 헷갈려서 손을 이렇게 내뻗다가 두 손가락을 잃었다는 얘기가 나와 있었습니다.
about which perfume to buy. Perfumer Annie Buzantian offers this advice. You really can't get an idea whether a perfume works or not until you wear it. It's like the difference between a dress on the hanger and a dress on your body, says Buzantian. Though Fremont adds, your first impression is often the right one.
마지막 단락은 어떤 상품을 사야 될지 모를 때 상품을 소... 선택하는 방법인데요. 아마도 이제 직접 뿌려보거나 또는 첫 번째로 마음에 드는 것을 고르라는 얘기입니다. 영어에서 향수를 뿌리다나 목걸이를 차다나 양말을 신다라고 할 때 그런 동사를 여러 가지를 쓰지 않고 wear라는 단어를 써서 말하니까 wear라는 단어가 나오면 모두가 몸에 걸치는 것을 전부 다 wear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wear를 어, 입다라고 해석하지 마시고 향수를 뿌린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죠. 향수를 뿌려보고 나서 또는 첫 번째 인상에 가장 마음에 드는 것을 향수로 골라보십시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이게 지금 에센스 같죠? 하나하나가 에센스가 되어서 음, 가장 기본이 되는 냄새들이 있으니까 음, 이걸 가지고 조합을 해서 어, 향수를 만들게 됩니다. 이걸 보고 이렇게 이런 한 사람들을 보고 냄새를 제조하는 사람이라 조향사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예, 굉장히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넘겨서 음, 풀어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clears throat> 어, 영어는 반복이 심한 언어이기 때문에 이제 주어나 동사나 목적어 자리에 어떤 단어들이 꼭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비슷한 말, 반대말이 계속 나오게 됩니다. 이게 저도 단어 시험을 낼 때 비슷한 말, 반대말을 꼭 시험 문제 내는 이유가, 만약에 향수에 관한 글이라면 이런 단어가 이렇게 여러 가지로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단어를 전부 다 냄새나 향기라고 외우지 않으면 이런 단어가 전부 다 바뀔 때마다 찾아봐야 되는 불편함이 있으니까, 독해할 때는 가장 중요한 것이 가장 핵심이 되는 단어가 반복이 될 때 이런 단어가 앞에 있는 단어를 반복을 피하기 위해서 다른 단어를 썼다라고 이해하시면 단어를 굳이 많이 찾아보지 않아도 됩니다. Perfume이라는 단어가 남자들한테는 콜롱이라고도 쓰기도 하는데요. 대개 우리나라 사람들은 perfume이라고 한정지어서 말하는 경향이 있으니까 예, 크게 틀린 건 아니지만 고급스러운 단어가 물론 남자 여자하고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케팅과 connect와 리스크와 hype와 impression이라는 단어가 어떤 의미인지 앞에 설명을 했기 때문에 비슷한 단어를 A하고 B하고 C에서 찾아서 동그라미를 쳐보시고요. B번에 substitution이라고 되어 있죠. Substitution은 어, 이제 바꾸는 건데요. Substitution은 이제 축구 경기 같은 어, 스포츠에서 어떤 사람이 다쳤을 때 그 사람을 대체해서 다른 사람을 집어넣을 때 쓰는 표현이 substitution이라고도 합니다. 음, 그래서 perfume이란 단어가 왜 W로 썼죠? 이렇게 쓰라는 말 같은데 왜 W가 있는지 모르겠네요. 음, 아, 우선 이걸 이따가 보겠습니다. 너무. 그 다음에 A번에서 이 단어 역시 설명을 해드렸기 때문에 이따가 보시면 되겠고, 이 단어 역시 앞에 설명을 해드렸기 때문에 앞에서 보면서 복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다시 한번 보면 이게 W가 뭔지 모르겠지만 이런 Paris, Perfume store, store란 말을 이렇게 쓸 수도 있겠죠. Building of shining stone, metal and glass. Famous라는 단어는 잘 알려진이라는 뜻이니 well known이라고 써도 되겠네요. Are displayed and guarded like works of art in the nearby Louvre museums. Salesperson are dressed smartly, 똑똑하게 또는 멋있게 stylishly하게 black 검은 옷을 입고 있고 and each type 모든 종류의 perfume은 향수는 sold 팔리는데 아주 독특한 모양으로 팔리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얼마든지 바꿔 쓸 수 있는 것을 아마 지금 우리 책에서 동의어를 이용해서 말을 바꿔서 쓸 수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 되겠죠? 음, 문제를 풀어서 학원 오시기 전에 오엠알 그쪽에 답안지를 좀 올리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끝.